안녕하세요. 호텔조리계열 과사니 임현섭입니다. 오늘은 저희 호텔조리계열 일 학년 전공 수업인 한식 찬류 조리 실습 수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촬영에 도움을 주신 양정은 교수님께 감사드리며 한식 찬류 조리 실습 교수님 소개와 한식 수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산대학교 호텔조리계열 교수 양정은입니다. 어, 여러분 일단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올해 처음 이제 오산대학교에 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전에는 사단법인 궁중음식연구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어, 국가무형문화재 제삼십팔 호 조선왕조 궁중음식이 이제 지정이 되어 있는데요. 그곳에서 이제 궁중음식을 전수받았어요. 그래서 전수자로 공부도 하고, 그리고 전수 교육 과정을 가르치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렇게 경력을 쌓아오다가 또 대학교에서는 학생들 한식 조리 많이 가르쳤고요. 그리고 메뉴 상품 개발이라든지, 그리고 영양학 수업이라든지, 그래서 영양학과 조리를 두루 섭렵할 수 있는 그런 학생을 키우기 위해서 노력해 왔습니다. 어, 제가 이 학교에 오게 되면서 처음 맡았던 과목이 바로 한식 조리 실습 과목이에요. 어, 이 과목은 기본적으로 한식 조리 기능사 자격증 품목을 중심으로 가르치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학생들이 너무 자격증 위주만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배워왔던 궁중 음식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분식데이, 냉장고 같은 등등 어, 조금 재미있는 요소들을 넣어서 학생들이 좀 다양한 경험을 해볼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코로나 때문에 지금 수업이 대면 수업과 비대면 수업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코로나 상황에 발맞춰서 제가 이제 유튜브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 덕분에 지금 유튜브에서 한식 조리 수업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대면으로 학교로 나오는 친구들을 위해서는 또 제가 또 열심히 수업을 준비해서 학생들 한 사람 한 사람 소수이기 때문에 더 집중해서 아이들을 가르쳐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식 교수님과 한식 수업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한식 교수님이 운영하시는 유튜브 채널 아둘람 테이블에 유익한 영상 많이 올라와 있으니 한 번씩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의 모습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 이름은 궁중떡볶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산대학교 호텔조리계열 교수 양정은입니다.
이렇게 오늘 한식 찬류 조리 실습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저는 좋아하는 음식을 배우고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럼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